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사당동 오 번 육 번 출구에 나오면 백 미터 거리에 있는 사진예술원입니다.
네.
여기는 전문 프로 사진인이 경영하는 데서, 어, 또한 동영상 렌탈 스튜디오도 겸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니, 근데 사진관도 하시면서 어떻게 렌탈을 스튜디오를 하시게 됐나요?
네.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사진인들이 일거리가 많이 지금 사라지고 있죠.
네.
어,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진관들도 문을 닫고 이러는데, 어, 우선 그 사진관들한테 희망도 주고 싶고, 또 어떤 면에는, 어, 이 렌탈로 해서 실제 요사이 젊은이들인데, 어, 동영상이나 유튜브나 그다음 홈쇼핑 이런 촬영하는 장소를 많이 이렇게 제공해 줌으로써 그 사람들인데 새로운 나래를 펼 수 있는 그런 기회, 서로 간에 공, 어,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어, 어, 윙윙할 수 있는 좋은 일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했습니다.
네네네. 아니, 나이가 저기 서른은 넘어 보이시는데 <laughs> 이렇게, 예.
<laughs> 나이나, 내 나이는 묻지 마세요.
<laughs> 어떻게 그래도 젊은 사람 못지않게 또 이렇게 하시게 된 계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공칠공 사진인이라고 저는 자부하고 싶습니다.
예.
어, 이십 대부터, 어, 칠십 대까지 저는 대화가 가능합니다. 왜냐?
음.
저는 사진을 한 사십 년 가까이 했지만 지금 브이알 촬영까지 저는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브이알 하면 젊은이들도, 어, 접근하기 힘들죠. 사 차원 세계, 삼백육십 도 촬영. 저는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협동조합과 이런 여러 그걸 해서 정부의 일을 입찰을 받고 또 젊은이들인데 새로운 일거리를 같이 공유해서, 어, 새로운 미지의 세계의 촬영을 만들어 보려고 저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이제 본론 들어와서 지금 갖고 계신, 지금 보여줄 장비는 어떤 장비인가요?
예, 여러분, 제가 이 사랑 사진예술원에서 여러 가지 이제 장비를 이제 소개했지만 오늘은 제품 촬영 박스를, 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어, 전문가들도 그렇고 또 이 아마추어인들도 자기 제품 어떤 것을 촬영하고 싶은데 정말 이 제품 촬영은 힘들죠. 어, 어디에 가면 또 요금도 엄청 비싸죠. 상당히 부담되죠. 마음껏 촬영해 볼 수도 없죠. 어, 그런 걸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그냥 시간, 시간만 비면 내시면 이 제품 촬영 박스도 그냥 무료로, 무료로 제가 삼 개월 동안은 무료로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음. 아, 이 공간 렌탈비만 하면 그 장비 대여는 안 받으시겠다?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 제품 촬영 박스는 삼, 무게는 삼 킬로그램 이내.
<laughs> 어떤 용도 쓰시는 건지 보여주시죠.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다시피 이 포 앤 폰 정도 되는데, 이 제품 박스는 정면에서 찍을 수 있고 수직 바로 위에서 찍을 수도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에, 보다시피 이렇게 핸드폰을 수직 거치대에 설치를 해서 위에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다 우선 개봉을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개봉을 하면 여러분 여기 제품이 보이죠?
네.
자, 지금 천천히 보시면 이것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 분 동안 한 바퀴 삼백육십 도 돕니다. 회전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제품을 올려놔도 어떤 모습 각도로도 다 찍을 수 있죠. 그래서 촬영을 할 때는, 정면 촬영할 때는 이렇게 놓고 카메라 입구만, 카메라 입구만 열어주고, 그 다음은 이와 같은 핸드폰으로도 여기 핸드폰 거치대, 또 마이크, 뭐 소리가 들어간다면 여기 음악을 틀어놓으면 같이 소리가 들어가겠죠. 그렇게 해서 카메라를 그 앞에 장치를 하고 촬영을 하면 이 삼백육십 도 물건의 회전이 돌아간 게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위에 그, 그, 또 가림막이 있는데 이렇게 내려가면 제 손이 보이시죠? 제 손이 보이십니다. 그러면 정면에서도 찍을 수 있고 또 위에서 수직으로 바로 촬영을 할 수 있는 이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정말 뭐, 어, 뭐 이 매니큐어를 찍든 화장품을 찍든 어떤 거를 찍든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눈치 안 보고 찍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찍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을 여러분들 또 도움을 주고자 이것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